동절기 무용제 에폭 시공 시시 건조성 및 내수성 저하에 의해 백화 현상과 같은 도막 결함이 발생합니다. 개발 제품은 겨울철 초기 건조 및 내수 백화성을 확보한 무용제 우레탄 바닥재입니다. 유기 용제를 사용하지 않고 콩기름 및유채 기름 등의 자연 친화적인 수지를 사용하여 냄새가 거의 나지 않는 친환경 제품으로 초기 내수성이 매우 우수한. 우레탄 바닥재입니다.